아, 오랜만에 집에 와가지고 밍고가 거의 일주일째 날지를 못해서 한번 잘 나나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주 신났죠? 오랜만에 나와서 아주 좋아합니다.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 검암역 반대쪽 아라뱃길이고요. 구름다리? 유리다리 있는 그쪽인데, 그냥 검암역 다리 밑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다 도착했고, 사람이 없길 바라고, 밍고가 아주 신났죠? 한 일주일 만에 하는데 잘 돌아올련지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. 아, 여기가 사람이 얼마 없네요. 사람이 얼마 없어서 좋다. 아우, 눈부셔. 아우, 눈뽕. 눈뽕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링고 올라오고, 링고 올라오고, 가자. 아, 링고야, 안 돼. 일로와. 일로와. 아, 여기는 뭐 기둥이 바로 앞에 있냐. 아, 울린다. 길이 없어? 길이 없어? <laughs>
어머, 학생 아니네. 아우, 죄송해요. <laughs> 안녕. 안녕. 이름이 뭐야?
인사를 해야지. 얘는 밍고고 얘는 밍고예요. <laughs> 밍고.
민고?
<laughs> 네.
인고? 어. 아우, 이뻐. 털 만져봐도 돼요?
아, 그래도 아직 안 날아가네.
쪄요? 좋아요?
모르겠어요. 만져보셔야 될 거예요, 아마.
나 만져봐도 돼? 조금만. 어머, 이뻐라.
<laughs>
아유, 진짜 완전 순백손이네.
아우, 이뻐라. 너 되게 순하다.
쟤보다 얘가 더 이쁘다.
아우, 이뻐. 말해?
말 잘하는데 낯가림이 심해서.
말 좀 해봐.
<laughs> 네.
안녕. 안녕. 안녕.
안녕하세요 해줘.
안녕하세요.
너가 해줄 거야?
아유, 너 인사 잘하네. 어머, 어유, 그렇게 해.
<laughs>
야, 인사 잘하네. <laughs>
갔다 오자.
아이고,
저기 가서.
아유,
고마워요.
네.
고마워요.
야, 그래도 같이 안 날아가고 저렇게 같이 붙어있는 것도 신기하네.
날리려고 나온 거예요. 별로 못 내려가겠다, 미끄러.
그러니까 그래도 신기하네. 그래도 아빠라고 그냥
일로 가면 안 되겠어요?
네, 여기나 저기나 가봐요.
저쪽으로 가요.
여기 일로 이렇게 돌아간다. 이렇게.
여기, 여기.
아, 이쪽에 있네요, 여기. <laughs> 여기서 날릴 거라서.
여기로 내려가면
가자. 맹고 올라가고, 밍고 내려오고. 옳지. 일로와. 일로와. 왜? 뭐 했다고? 아빠 아무것도 안 했는데. 가자, 다녀와. 가자, 출발! 애들이 실망시키지 않네요. 잘하네요. 응가. <laughs> 응가 있어. 근데 아빠가 저거 잣을 안 가져왔는데. 오늘 잣이 없는데? 잣이 없어요. 뭐야. 나와봐.
잘하네요. 어디 안 도망가고. 오랜만에 나와서 신났어. 이것 봐. 털갈이 언제 끝나냐? 응? 너는 머리 발라줄 사람도 없잖아. 아니, 새도 없잖아. 아빠가 발라주는데 또 싫어하잖아. 하지마. 하지마. 콧구멍 파줄게. 귀도 파줄까? 응, 골라가. 한 번 더 갔다 오자. 가자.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 가자. 야, 앞에 봐. 링고 앞에 봐. 가자. 출발! <laughs> 아니. 왜? 왜 벌써 와? 안 덥잖아, 오늘. 다녀와, 둘 다. 출발! 옳지. 아파. 아. 나가. 그래도 폭염이 많이 식은 것 같네요. 링고야, 앞에 봐. 링고, 앞에 봐. 돌아. 돌아. 돌라고, 앞에 보라고. 싫어? 왜 삐졌어? 왜? 말 잘 듣다가. 그래도 얘네들 어깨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있으면은 목도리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더워요. 얘네만 없으면 시원할 것 같은데. 그치, 밍고. 그만 뜯어. 아빠 목걸이 또 갈아야 돼, 너 때문에. 야, 한 번씩만 더 갔다 와. 멋지게 한 번씩만 더 갔다 오자. 한 번씩만 더 갔다 와. 가자. 밍고도.
가자. 다녀와. 가자. 출발. 으아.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옳지. 아이고, 오늘 세 번이 끝났네요. 오늘은 한 번의 실패도 없이 밍고가 잘 해주네요. 얘는 가끔가다 이렇게 해줘야 되나 봐. 매일 하면은 안 들어 처먹어. 집에 가자. 아, 너희 너무 뜨거워. 한여름에 목도리라니. 밍크털 목도리. 입 좀 다물어, 링고야. 바보 같아. 촬영할 때도 입 벌리고 댕기니까 응? 바보같이 나오잖아. 입을 다물고 찍어야 되는데 맨날 입 벌리고 있어. 그치? 그러면 안 돼. 링고는 아, 얘도 좀 나이를 들어야지 좀 얌전해지는데 어려가지고 너무 까불어. 너무 까불어. 집에 가자. 안녕. 오늘도 무사히 끝났습니다. 아.